괴물이 사랑을 갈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진짜 광기가 만들어낸 걸작. 과학자 빅터는 창조자로서 완벽한 생명체를 만들었지만 그 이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괴물은 달랐어요. 그는 단 하나만 원했습니다. 사랑받는 것. 그는 과거를 기억하지 못했지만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 했고 자신이 다르다는 것에 마음 아파했습니다. 만들어진 존재에게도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는 프랑켄슈타인 박사에게 애원합니다. 자신과 같은 피조물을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. 그러면 함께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서 숨어 살겠다고. 하지만 박사는 차갑게 거절합니다. 완벽하지 않은 존재를 사랑할 수 있나요? 괴물은 절규하고 박사에게 복수하려 하지만 결국 그를 용서합니다. 인간의 마음을 가진 순수한 영혼. 그가 처음 듣고 말한 것은 빅터 프랑켄슈타인의 이름이었습니다.